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네요. 어, 제가 요즘에 일이 너무 바빠서 사실 솔라가 이렇게 올라도 제 본전 올라면 <laughs> 한참 남았어요. 어, 뭐 그래도 요즘에 진짜 많이 올라줬더라고요. 그냥 뭐 오늘 뭐 이제 제가 해줘야 될 이야기도 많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그냥 오늘은 좀 가볍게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해요. 뭐 다들 아시다시피 바이낸스가 will support the Swipe 엑스에스피 mainnet swap and rebranding plan to Solar. 그러니까 뭐 스와이프를 솔라로 rebranding 해준다는 거죠. 뭐 이런 얘기는 옛날부터 좀 많이 나왔었잖아요. 근데 이제 다들 반신반의하고 아이, 안 한다 안 한다 막 이렇게 <laughs> 하다는 진짜로 돼버렸어요. 어, 나도 좀 놀라긴 했어요. 여러분들은 뭐 잠깐 뭐 오해가 있는 게 뭐 저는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사실 저도 알 수 있는 게 없어요. 사실상 제가 여러분들이랑 공유하는 정보에서 조금 더 많이 할 뿐이지, 조금 더 뭐 진짜 그게 뭐 미리 정보를 안다거나 뭐 언제 rebranding이 된다거나 rebranding이 확정됐다 뭐 이런 정보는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. 얘기를 안 해줘요. 아예 얘기를 안 해주고 저도 이제 질문을 해도 그런 쪽은 여러분이랑 똑같이 답변을 받아요. 그런 걸 알려줄 수 없다. 그래가지고 뭐 오해가 좀 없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뭐 이게 저는 좀 자축을 하고 싶은 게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미 우리는 이 rebranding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 언, 너무나도 많이 들었었어요. 근데 믿질 않았었죠. 제가 이게 아마 사 개월 전쯤에 찍었던 영상인데 여기서 바이낸스, 어, 니암이 이제 들어보시면은
가장 문제가 뭐냐면은 이 swipe 카드 fee를 어떻게 할 것이냐. 솔라가 직면해 있는 문제가 어, 그 swipe 카드 fee랑 이제
뭐 여기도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Swipe and Solar Mainnet Info라 그래가지고 이때 에이엠에이를 진행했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니암 메인 개발자죠. 이제 바이낸스 스와이프 이렇게 해갖고 swap 관련돼 갖고 <clears throat> 뭐 그것 관련된 건지 여러 가지 관련돼 갖고 바이낸스랑 미팅 있다고까지 얘기를 했었어요. 근데 그때 커뮤니티 반응이 어땠냐면은 구라치지 마라. 이거 다 구라잖아. <laughs> 다 구라잖아. 이 얘기밖에 진짜 없었어요. 근데 실질적으로 미팅을 했고요. 그리고 우선 바이낸스와 얘기가 됐고, 네, 이제 언제 될 거다 뭐 이런 거는 얘기가 없었죠. 그러니까 저희한테 얘기는 안 해줬어요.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. 그러니까 여러분, 제가 뭐 어떠한 정보를 드렸을 때, 아, 물론 이게 거짓된 정보인지 진실된 정보인지는 뭐 직접 판가름 하셔야겠지만, 적어도 제가 뭐, 뭐, 뭐 진행한다 그래서 이거를 꾸며내거나 이런 적은 없어요.
약간 뭐 이거 아셨다면은 좀 다행이고, 근데 솔직히 말하면 사 개월 전 가격이 지금보다 높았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거는 좀 우리 <laughs> 암묵적으로. 여튼 기분 좋은 소식이 났네요. 뭐 제가 뭐 구독자 떡상 해갖고 유튜브로 돈 벌 사람도 아니고, 어, 솔직히 말하면 제가 요즘에 쓰리잡을 뛰어요. 진짜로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. 어, 이 코인만 안 했어도 그렇게 제가 이렇게 힘들게 안 살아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저는 사실 코인을 잘 안 봐요 요즘에는. 좀 요즘 솔라가 많이 올라가지고 저도 이제 태그 많이 당하고 해가지고 보긴 했는데 너무 고마워요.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때 우리가 여러 가지로 커뮤니티적으로 이제 질문도 막 올리고, 이때 뭐 방에 백몇 명 들어와야지만 우리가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바이낸스한테 어, showing 해줄 수 있다 해가지고 제가 그때 막 홍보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우리 여기 막 참여해가지고 바이낸스한테 우리가 얼마나 mainnet에 관심이 있는지 보여주자 하면서 그렇게 홍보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supporting하게 된 이유도 다 이 솔라 우리 커뮤니티 사람들의 힘이에요. 저는 그래서 여러분께 진짜 고맙다고 인사를 드려요. 얘 하나하나 우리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하나하나 참여를 해서 이렇게 하나 둘씩 바뀌는 거, 이거 자체가 약간 솔라가 원하는 커뮤니티적으로 움직이는 방향이 아닐까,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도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옛날처럼 뭐 텔레그램 볼 때 욕이 많이 안 나와서 좋긴 하네요. <laughs> 사실 제가 텔레그램을 안 보고 있다기보다는 어, 그 켜놓고 그 다른 걸 하면서 곁눈질로 봐요. 워낙 욕밖에 없으니까. 여튼 고맙고 다들 관심 써줬기 때문에 이 바이낸스 mainnet이 이루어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짧게 여기까지만 찍을게요. 너무 다들, 다들 감사합니다.